예, 상관장이죠. 원장에서 오늘 두 번째 2월 상관용재격. 이 조건은 재성을 쓴다는 건 상관이 있는데 상관격에 재성을 쓴다는 것은 일주가 충분히 식상과 재성을 감당한다. 이게 부자사주가 될 수 있죠. 부자사주든 말든 대운이 좋아야지 대운 안 좋으면 아무 소용없죠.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지금 상관격만큼은 심효첨 선생의 그 상관격을 좀 쭉 따르고 있어요. 격국을. 예. 지난번 관살장은 관살이 어디에 있든 간에 많아서 신약한 경우 인수를 쓰느냐, 뭐 상관을 해서 복제시키느냐, 재복시키느냐 여러 가지 했는데, 이 여기서 지금 상관, 지금 두 번째 용재격은 항상 월지가 상관이에요. 그러면서 상관이면서도 일주가 이렇게 강할 때는 재성을 쓴다라는 걸 지금 염두에 두고 설명을 하시고 계세요. 네, 그럼 이거 화토 상관격이에요. 병신, 무술, 정묘, 을사. 이거 이 뒷부분이, 앞부분이 정화를 지금 설기시키는 거고, 뒷부분은 정화를 지금 도와주고 있잖아요. 충분히 식상과 재성을 감당해요. 그러면 이렇게 토에서 금으로 용신이죠. 이 사주 보면 어떻게 흐르고 있어요? 술월에 순행을 하니까 해자축으로 흐르고 있죠. 이거 금밖에 쓸 수 없어요. 토 아니면 금. 좌우로 가나 어디로 가나 이렇게 되면 이거 대운이 안 받쳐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내려서 볼까요? 이렇게 보면 요거 설명하는 건데 어디다가 쓸까요? 여기다가 쓸까요? 예. 여기다가 사주를 쓰겠습니다. 대운은 뭐 안 써도 되고요. 이거 한번 씁시다. 차화토 상관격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계해. 아, 계해인가요? 네, 계해. 이거 몇 번일까요? 3화를 전에 제가 2월 상관용재격 병신, 네, 병신, 무술, 네, 그리고 정묘, 그리고 을사. 이렇게 한 그룹을 이루었어요. 충분히 토, 금을 쓴다는 거예요. 금을 용신을 하고, 토가 희신이에요. 그럼 보세요. 술월에 이미 끝났잖아요. 신유술 끝났잖아요. 해자축으로 흐르잖아요. 그리고 인묘진으로 흐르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대운이 안 받쳐주는 거예요. 이 사주는요. 자, 차는 화토 상관격이에요. 화와 토가 상관격이죠. 겁재와 인성이 중첩되어 있어요. 왕가지라. 왕한 것을 옳다. 충분하다. 또 신금으로서, 신금재성으로서 용신을 쓴다. 유업이 본래 풍부하다. 그 이유. 이와 같이 월지나 월주에 용신이 이렇게 있을 경우는 조상의 덕이 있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신축과 임대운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경영횡리를 하죠. 자, 신축과 임신이 어딜까요? 여기 요때 임인대운에 이렇게는 임대운까지죠. 임대운은 안 돼요. 예, 임까지 임. 예, 그거. 예, 그래갖고 지인운에 이르러서는 어떻게 되냐? 금이 절지를 만나죠. 이 금이 용신인데 인목이 오면 이거 인신충하죠. 그리고 겁재가 장생을 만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겁재 장생 만나잖아요. 인목이 들어와서 인묘 장생을 만나죠. 또 인신충을 해요. 여기 신금. 그러면 들어와서 치는 걸 암충이라고 그랬죠. 예, 암충파했어요. 소위 왕자는 충세, 왕한 것이 쇠한 것을 충했을 때는 쇠자가 뽑힌다. 이게 지금 들어오는 것은 인목이 이게 쇠한 거예요. 여기 딱 받치고 앉았는데 들어와서 얻어 맞은 거죠. 충하려고 들어왔다 얻어 맞은 거예요. 불록의 죽은 게 마땅하다 라고 해서 어디까지? 여기 임대운 요때 돌아가는 거죠. 요때 돌아가도 요때 살고 요때 또 죽어요. 네, 할 수 없어요. 이 운은 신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금토가 용신이에요. 자, 봅시다. 163번이죠. 일단 제가 이 밑에 뭐 좀 썼을 거예요. 한번 봅시다. 쓴 게 없네요. 어디? 네, 없어요. 역평을 안 해놨나요? 역평. 이렇게 됐네요. 술월의 정화일주로 상관격이다. 이 상관격만큼은 철저님은 신묘천님의 격국론을 중심으로 풀어간다. 특히 중화론에서 용신이라는 것은 격국론에서는 상신이 된다.
본 역평자의 논문에서도 밝혔듯이 임철조가 거처하던 마을을 원서에 실려있지 않으므로 감히 억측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증주한 책의 내용을 살펴보면 대체로 명리학원과 자평진전을 참조한 듯하며, 약어는 해령의 진상국인 수암선생께서 지었으며 진전은 산음 심진사의 효첨선생이 지은 것이다. 두 사람 모두 절강인이다. 그 책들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고 사과로만 전초 베껴 써서 옮긴 거예요. 되던 것으로 역시 절강인이 많이 가지고 있었을 것이며 또한 진상국도 그러했을 것이다. 진상국이 세상을 떠난 해가 강희 5년, 심진사가 세상을 떠난 해가 건룡 4년, 임씨가 세상을 떠난 해가 건룡 38년이다. 진사께서 생존하셨던 사이와 기간이 멀어도 100년 사이며 가까우면 수십 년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것으로 관찰해보면 임씨 또한 아마도 절강인이었을 것이다 하여 심해청과 임철조의 생년대를 원수사는 그가 찬집한 적천수 천미에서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여기에 이렇게 쭉 써 있어요. 예. 각주로 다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정단 선생은 지수법칙으로 얼마를 했을까요? 한번 봅시다. 적천수 163번. 네, 이렇게 해서 이 신금이 용신이에요. 아무것도 쓸 거 없어요. 이거 하나만 딸랑하니 쓰는 거예요. 외롭죠? 네. 이때 탕 터져서 돌아간 거죠. 이때 괜찮았고요. 조비하고 이때까지 사는 거예요. 네. 올해 나이가 4세. 이제 여기도 지금 대운도 아직 안 들어온 거죠. 64세면 이 양반 64세까지 살았겠어요? 못 살죠. 예, 40에서 이때 35세 돌아갔죠. 임대운이 들어오자마자. 자, 164번 봅시다. 자, 164번. 계해, 을묘, 임신, 을사. 그래서 요거 지금 또 역시 상관격이죠. 예. 상관격에 도와주는 게 여기 계해가 있네요. 그리고 신금 있고, 이거 엄청 강해요. 수목이 이쪽으로 한 그룹을 이루고 있어요.
예, 한 그룹을 이뤄요. 그러면 이걸 금을 쓰면 수가 더 강해져서 안 되겠죠. 결국은 사화를 용신으로 쓸 거예요. 사해충 될 때 날아갈 거고. 아, 이거 상관격 참 그러네요. 차는 수목 상관격이다. 일지 장생을 하고 있죠. 연지 노강을 끼고 있고요. 여기. 예. 일주 불약, 약하지 않다. 충분히 용 사화 지제를 쓴다. 끓이는 것은 중운의 금수라. 이거 보세요. 예. 참 안타깝죠. 반생 녹록풍상하다. 반평생을 녹록하게 살았다. 기도만상. 일어났다 쓰러지는 것이 여러 형태였다. 지술은 요때 한번. 자, 그래도 어떻게 잘 버틴 게 오네요, 이때를. 술운에 긴제 해수, 직겁을, 요 해수를 하는 바람에, 그리고 묘목을 합해서 일으켜서 목화 재성이 일어난다. 취연, 갑자기 발제수만을 했어요. 요때, 예. 아니요, 아예 요때. 수룬에. 아하. 이거 왜 이렇게 배터리가 그러네요. 예. 수룬에, 요때 수룬에, 예, 바짝 뛰었죠. 그러나, 유운에 이르러서 충파 상관을 하니까, 상관을 깨뜨리니까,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세자 충왕 왕, 뭐야, 세자, 왕자 충세 세자 발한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렇게 딱, 상관을 하니까 생적 겁인, 유운이니까, 이 인성과 겁재를 도와주니까 흘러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예. 상관격의 생재를 용실하는 구조다. 위명자와 같이 내가 생활하는 오행은 바로 붙어 있어야만이 좋은데 이같이 원격해 있으면 용신을 정해놓고 때를 기다리는 형국이 된다. 만약에 일찌감치 용신대운으로 들어오면 다행이지만 이 명주는 화행을 용신으로 정해놓고 대운을 살펴보니 수금 서북 방향으로 흐르니 원국에 있는 수오행이 얼어붙어 만물을 발생할 의욕을 잃었다. 첫째님의 예리한 간명법은 여기서도 나타난다. 오순대운 술대운 5년에 발제순만을 했다 한다. 결국 중화에 의한 이명조의 용일시는 화목오행이다 라는 것이죠.
164번. 네, 화예요. 화. 목. 네. 수금이 강하니까 화목으로 가죠. 아, 이때 가는 거죠. 술대운. 이때 고생 많이 했을 텐데, 그래도 여태까지 요거 갑인대운 좀 좋았고요. 어려서. 이때 고생 많이 하고, 이때 반짝하고, 이때 돌아가고. 요즘 사주가 다 그래요. 이렇고. 예, 올해 37. 힘들 때죠, 지금. 예. 사화용신. 165. 한번 봅시다. 이건 또 토금 상관격이에요. 뭐가 강할까요? 이만큼 이거 용신이, 근데 이렇게 참 하다 보면 용신을 지금 잡으려고 하다 이만큼 됐으니까 인성이 강하죠. 예. 그러나 이 유금도 만만치 않아요. 금수도. 한번 읽어볼까요? 일주가 노강을 했어요. 일단 겁인이 중중하게 만났고 일점 재성이에요. 여기 재성. 예. 근데 이 재성이 상관 생재를 하니까 이건 좋겠네요. 예. 추수토원하고요. 예, 요걸 예. 자례유생, 자수가 유금의 생을 받는다. 유복 자호, 유금이 엎드려서 자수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물려준 업은 그저 그 정도 조금 편안했다는 거예요. 갑자을축 20년에 재화개의, 재하고 화하는 게 바로 뜻이 있어서 자창, 이거 창자, 우리 창업할 창자예요. 스스로 창업을 일으켜서, 업을 일으켜서 수만이 되었다. 이거 병인대운에 안 좋아요. 생조화토하니까 극설금수하니까 블록됐어요. 이때 간 거예요. 예. 이렇게 강하니까 이때 강할 때 들어오면 이게 다 깨져버리죠. 예. 식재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용신은 자수 재성이고요. 희신은 유금, 예, 금수 오행의 일시입니다. 이 오행을 깨뜨린 대운이 들어오면 망하는 명조가 된다. 을축대운의 종명운이 된다. 을축? 을축까지 가진 않죠. 병인이죠. 예. 병인은 병인, 을축이 아니에요. 그렇게 글을 써놓고도 다시 보질 않으니까 165번 한번 볼까요? 용신, 정말 지수법칙으로 용신이 뭐 맞겠죠? 뭐 수금이겠죠? 네, 이렇게 되잖아요. 올해 나이 12살. 여기 지금 들어와 있네요. 네. 술대운 되면 고생 좀 하고, 19살부터 이때 좋고, 이렇게 좋고, 이때 깨지고요. 결국은 상관격에서 좋은 대운을 못 만나면 한번 깨지기 시작하면 그냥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166. 네. 166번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또 신해란다. 금수, 상관격에. 이거 희경관이에요. 금수상관 희경관이에요. 그럼 이거 이 인목 속에 있는 병화와 갑목을 써야 될 거예요. 그러면 목화대운으로 흘러야 돼요. 이때 좀 고생 좀 했겠죠? 이때 좀 좋았고요. 한번 봅시다. 금수상관이다. 사주 비겁이 많죠? 네, 엄청 비겁이 많아요. 비록 인목 재성을 용신을 쓰려 하는데, 오히려 반가운 것은 해수다. 요 해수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목을 쓰고 수생목을 하니까. 예. 그런데 그 이유가 금을 설하고 목을 생하기 때문이다. 참 멀리 있어서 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생한다는 건 대운이 그만큼 받쳐준다는 뜻이에요. 예. 어떻게 한다? 비겁으로부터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이거 사동사라고 하죠. 시켜사자예요. 비겁으로부터 쟁탈이 일어나지. 투쟁하는 분위기를 없애게 한다는 거예요. 또 해수를 얻음으로써 신금이 어디 있어요? 요 신금이 해수 가운데 껴서 이 충을 안 하는 되는 거죠. 이거 원격충이 되나요? 인유 원진살만 있네. 이렇게 해서 떡하니 말씀을 짓는 거예요. 이 해수의 중요성을 얘기하죠. 상관생재격이 되는 거예요. 야, 해수가 없다면 평생을 일어났다 쓰러졌다 하고 편안할 영자를 이렇게 써요. 편안하지 않았겠다. 그러면서 끝내는 이루어지기를 그림의 떡이었을 것이다. 해수가 있음으로써 생재지복이 지복신이라. 요놈의 해수가 이 재성을 생해서 요게 복신이 됐다라는 거죠. 교갑인대운 어때? 좋은 거예요. 갑이 늘면 20대운이죠. 자수성가에서 치부가 부자를 이뤘다. 후행 화운이면은 전쟁을 하고 극하는 걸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다투질 않고 해서 재성 설계하니까 어디 후에 어떻게 될까요? 후행 화운에는 전국 부정, 싸우고 극하는 것이 고요하지 않았다라는 뜻이네요. 그리고 이건 목수를 쓰니까 목이 용신이고 수가 희신이니까 화운에는 안 좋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정사대운이나 뭐 이때 용신이 결정되면 할 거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까지 심할 수가 없을 텐데 일단 재성이 설기되는 바람에 색이남이 아무 힘이 없었다. 사운에 이르러서는 사맹충이라 인신사회가 되네요. 예. 사맹충이 돼서 겁재가 오히려 봉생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불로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예. 목수용주에 목이 용신이요, 수가 희신이에요. 자, 금수상관격은 만약에 원국에 화오행이 있었다면 이 화행을 써요. 금수상관 희경관이라는 용어의 정의를 이룰 수 있는데 매우 아쉬운 명조가 되었다. 만약 경인시가 아니라 병인시에 태어났다면 금일주 또 금일주였다면 후행 화운에 전국 부정이 일어나지 않고 호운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죠. 제가요. 적천수 166번이에요. 아, 이거 안, 또 하질 않았네요. 응? 응. 적천수 166번. 임신, 신해, 신유, 경인. 병인시 같았으면 참 좋았는데. 남자. 요 인목이 딸랑하니 용신이에요. 이거 나머지가 다, 이거 또 해수 이렇게 메달을 줬네요. 네. 목이 용신이요, 수가 희신이에요. 이때 이렇게 파랗게 돼 있지만 이건 그림을 잘못 그린 거죠. 하행곡선을 그리죠. 이때 돌아갔어요. 네. 아, 금수 조후격이다. 화목으로 가는데 목용신이다. 화가 없음으로써 참 안타까운 사주가 됐죠. 지금 같으면 지금 이 용신, 만약 지금의 이런 사주라면 지금 28살? 지금 좋은 운을 흐르고 있네요. 그래도 이 정사대운에 그렇게 돌아갈 일이 없는데 사맹충이 됐든 뭐가 됐든 그렇게 돌아갈 운명까지 됐을까요? 참, 사주가 참 힘이 없네요. 어렵하고. 예. 오늘 제가 그러니까 딸과 아버지 사주를 봐줬어요. 상담이었길래 오전 운동을 하고 있는데 봐줬는데 이 사주예요. 참, 예, 역시 예, 용신을 잡고 나면 이 사주의 대운이 좋아야지 대운이 안 좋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지금 21살로 여자거든요. 두 부모님이 이 얘에 대해서 물으러 왔어요. 그래서 딱 보니까 지금 어디에요? 이 병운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병운에 들어와 있으면서 이거 병화일주죠. 그리고 용신은 목수용조예요. 관인상생격이에요. 예, 그래서 요때 19살까지는 20살이니까 18살까지 잘 나갔겠죠. 그래서 얘 지금 상태가 정신적으로 지금 혼란 중인 상태일 것이다. 왜? 같은 병화일주가 들어오고 구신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랬더니 그렇죠. 라고 해서 두 부부가 서로 얼굴을 쳐다봐요. 그러면서 얘가 지금 외국에 나가 있던 어디서 나가 있던 어려서는 공부를 참 잘했을 것이다 라고 했더니 예, 고등학교 때까지 잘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에서 공부를 하고 미국으로 가서 유학을 하고 있는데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혼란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 그럴 것입니다. 원체 어려서 너무 좋은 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갈등이 생길 사주라고 했죠. 그리고 지금 이 후반부를 보세요. 전반부에 너무 좋은 운을 빼먹다 보니까 이 후반부에 좀 별로 좋지 않은 운으로 흐르고 있죠. 이게 일반적인 평범한 사주예요. 이때 이렇게 용신대운으로 들어오면 애가 머리가 빨리 참 잘 돌아가죠. 이래서 조금 그런 갈등이 생기는 사주인데 아버지 사주를 한번 봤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한번 딱 봤죠. 신기재. 그랬더니 아버지 사주가 참 좋더라고요.
네, 이 사주예요. 완전 불덩어리죠. 그리고 금수를 쓰는 거예요. 수금을 써요. 수가 용신이고 금이 희신이에요. 그럼 이 사주는 언제서부터 좋았을까요? 중반, 이때서부터. 신축대운서부터 30년을 좋겠어요. 지금 홍콩에서, 상하이인가요? 홍콩에서 무역업을 하고 있어요. 그 영향을 받아서 딸이 지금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 지금 12년 차 외국 생활을 하기 때문에 특별 전형으로 해서 의대를 들어올 수 있다네요. 국내로 들어와서. 그래서 그러시라고 했어요. 아빠가 딸한테 절대적인 도움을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양반 사주 참 보세요. 어려서는 참 별 볼 일 없었죠. 그러다가 40 중반서부터 좋았다고 자기 입으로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때가 지금 46세거든요. 네, 이때 좋았어요. 이때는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사회적으로 고생을 많이 했겠죠. 네. 그러다가 이때 사업을 해서 지금 잘 벌고 있어요. 50, 지금 3세인가 4세, 아니 3세. 작년에 갑술대운에, 아유, 좀 뭐야, 무술대운에 좀 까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뭐, 금수가 용신인데, 토가 기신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주를 보면서 느낀 건, 용신을 잡아놓고 용신 운, 대운대로 쭉 쫓아가면 무엇이든지 내 마음 먹은 대로 될 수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공부를 잘하던 학창시절 어렸을 때 용신대운 들어오면 애가 공부를 잘하고, 기신대운 되면 머리는 좋아도 공부를 하려고 하지를 않더라고요. 게임이나 이런 거 빠져서 하고요. 오늘 참고적으로 참 좋은 사주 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